네, 오늘은 제가 미국으로 떠나게 됐습니다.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비행기 공포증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 강도를 어떻게 측정할 수는 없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행기를 타기 한 일주일 전부터 되게 긴장감이 높아지고 비행기를 타는 와중에도 10시간을 탄다 해도 잠 한숨도 못 자고 계속 불안한 상태로 중상급 정도의 비행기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비행기 공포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암암리에 계시더라고요. 제 영상에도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고, 다른 사람들은 되게 평온하게 비행기를 잘 타고 오히려 비행기에 갇혀서 영화도 보고 기내식도 맛있게 먹고 어떻게 보면 명상의 시간을 갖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저 같은 사람들은 명상의 시간이 아니라 되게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거죠. 마치 감옥에 갇힌 것처럼. 감옥에 가본 적은 없지만 다른 사람들이 나의 상황을 공감하지 못할 때 가장 서럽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저랑 같이 가는 지금 멤버들은 비행기를 너무너무 잘 타고, 사실 저도 과거에는 비행기를 잘 탔었는데 어느 시점부터 비행기 공포증이라는 게 생겼고, 이게 비단 비행기 때문만이 아니라 제 삶의 불안감이 높아지면서 생긴 거라는 얘기를 들었다 보니까, 아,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있는 거지? 왜 나만 이런 고통을 겪는 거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비행을 갈 때는 생각 자체를 바꾼 상태에서 비행기를 타보려고. 그래서 우선 어차피 제가 기내식을 못 먹기 때문에 바나나를 하나 챙겼고요. 아, 여기가 1박 할 수 있는 그런 데 같은데요? 다라큐? 저쪽으로 가면은 리셉션이 있고. 이 공포증이란 게 어디서 온 걸까? 비행기를 타고 무사하게 착륙을 하면 아, 난기류가 있어도 문제가 없구나. 비행기 공포증이란 거는 어차피 비행시간이 끝나면 종료되는 거구나. 잘 버티면 되겠네. 이렇게 사고를 하는 게 사실 정상적인 거고 논리적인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해외 출장이 좀 많았어요. 비행기가 흔들리는 경험들을 많이 축적한 것 같아요. 이게 축적이 되면은 괜찮다라고 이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아, 또 흔들리겠지, 아, 이거를 어떻게 또 버텨야 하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고, 놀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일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미팅이 계속 이어지고 스트레스를 아는 상태에서 항상 비행기를 타니까 사람이 좀 예민하다 보면 불안감도 올라가고 불안감으로 인해서 공포가 좀 발현되는 그런 메커니즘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작년에 인천 왔을 때랑 또 다르게 사람들이 진짜 많아졌네요. 사실 이 비행기 공포증이 비행기 탔을 때만 있는 게 아니고 비행기 타기 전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 집에서 준비를 할 때나 한 일주일 전부터 이 비행을 생각하면은 배가 엄청 아파요. 긴장했을 때 있죠. 저희가 발표를 하거나 면접을 앞뒀을 때 콩닥콩닥콩닥 뛰잖아요, 가슴이. 그 배가 살살 아프면서 뭔가 계속 화장실을 가고 싶고 막상 가면은 nothing. 비행기 공포증을 한번 정면 돌파해봐야겠다. 이걸 좀 되게 회피하고 싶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걸 알아주지 않으니까 아, 그냥 조용히 처리해야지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했다면, 이번에는 되게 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그리고 환경이 편안해야 생각도 긍정적으로 바뀌잖아요. 제가 한번 1등석을 탄 적이 있거든요. 마일리지로 유럽을 간 적이 있었는데 갑자기 1등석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13시간 동안 암스테르담으로 가는 일정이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도 어느 정도 비행기 공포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0시간 동안 꿀잠 잤거든요. 아, 그래서 일단 좌석이 편해야 된다.
비상구는 15만 원이에요.
네. 아, 추가 결제를 해야 돼요.
유료자서 마일리지, 본인 마일리지 있으시면 15,000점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네네네.
이게 저희가 탈 비행기인데 2층 자리가 있어서 거기로 배정됐고요. 특히 조종사분들이 올린 영상들을 많이 봤어요. 저도 이미 알고 있었던 거지만 사실 난기류가 전혀 위험하지 않대요. 그거 자체만으로 승객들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위험한 건데, 조종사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는 것들이고, 뭐 만에 하나 갑작스러운 기류 변화가 생기더라도 제가 해야 될 거는 안전벨트 잘 매고 어디 왔다 갔다 할 때도 최대한 의자 잡고 움직이고.
Please come to gate. Thank you. 请注意， FUN Fly 女士。
저희는 자리가 2층이라서 1등석 타는 감성인데 자리는 1등석이 아니겠죠? 좀 흐리긴 한데 비 쏟아지고 이런 건 아니라서 엄청 걱정되고 그러진 않고요. 비행기가 워낙 커가지고. 와, 갑자기 근데 엄청 추워지네, 비행기가.
That's actually a different story because it's more like it has a weak sense.
오늘은 확실히 이륙할 때 평소보다는 비행기가 많이 흔들리는 느낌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다행인 게 초장에 아예 이렇게 난기류를 좀 경험하면 지금 난기류를 잘 극복했으니까 문제 없을 것이다, 이런 논리를 저한테 주거든요. 화장실에 한번 오는 게 좀 나름의 의식이거든요. 비행기 안에서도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스스로한테 각인시키는 거라서 긍정적인 생각을. 너무 잘 먹으니까 부럽다. 지금 비행기가 조금 흔들리는데 저는 이럴 때 불안하고 그래서 밥을 일단 잘 못 먹고, 사실 흔들리지 않아도 괜히 밥 먹으면 체할까봐 웬만하면 안 먹습니다. 전복죽 다 떨어져가지고 egg scramble로. 오, 맛있겠다. 이번에는 우연치 않게 기내식도 먹게 됐네요. 아, 드디어 LA 공항에 내렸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생각보다 비행기는 괜찮았어요. 이번에 뭔가 작심하고 탔더니 <laughs> 이게 하나의 요소인 것 같아요.
아니죠. 옆에 누워 있었죠?
마음이 편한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 이 사람은 잘 타고 가고 있으니까 나도 왠지 잘 타고 가면 되는 것 같은, 옆에서 진짜 움직이지도 않고 비행기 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본받아야겠다, 이게 내가 가야 될 방향이다, 이런 걸 느끼면서 Motivation을 줘서 편안하게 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Motivation.
저는 안대 끼고 계속 눈을 감고 있긴 했는데 푹 잔 건 아니고 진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그래도 예전에 비행기 탔을 때에 비해서는 괜찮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포증을 없애려면은 좋은 경험을 계속 해야 된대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괜찮구나 이렇게 학습을 하는 것도 하나의 치료법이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이제 미국에 왔습니다. 이번에 입국 심사는 어떨지. 코로나 심했을 때도 그렇게 빡세지 않았거든요. 질문도 별로 없었고 이스타도 서류 같은 것도 뽑아올 필요가 없었는데 되게 빠르게 끝날 것 같아요. 역대급으로 빨리 끝난 것 같아요. 한 30초? 질문 2개밖에 안 했고 서울에서부터 여기 미국 LA까지 쉽지 않은 한 11시간 동안의 비행이었는데 잘 도착했습니다. 뭐야, 추억의 게임이네.